오케이, 기전장이네. 오케이. 곰이 필요한 전장. 아, 나 템 바꿔야 되지. 큰일 날 뻔했네. 자, 상대방 조합을 한번 볼까요? 암살도죠. 암살. 몇 점이야? 1800점. 이거 이기면 무조건 찍는데. 애들 템은 다 풀템이거든. 그 식구손님이 어디 갔어? 자, 여러분들 이 판 한 판은 무조건 이겨야 돼.
<laughs> 지금 재미없는 걸.
집중해주세요. 예, 이 판 집중해줘야 돼요. 제가 혼자 가서 들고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 중앙에 집중해 주시고, 점사들 뭐 딜러들은 다 얘기하세요.
아, 어떻게 끝났네.
다 얘기하시고.
아, 이게 옆에 숫자 찍히는 게 보는 거구나.
숫자 지키는 게 몇 명이 쟤를 타겟팅하고 있는가 하는 거죠.
야, 뜨네?
야드가 하나 있네. 집중해야 돼요, 우리.
아, 왜 마이크가 안 돼?
돼요. 들려요.
아, 들려요?
네.
아, 이거 마이크 계속 안 나오는 줄 알고.
누군데, 클래스.
아니, 저 쓰레기세요.
집중해주세요. 쿨기 생존기 다 쓰고 죽어야 돼. 안 쓰고 죽으면 안 돼.
타겟.
도착하고 있습니다.
도적 중앙에 있어. 도적 중앙이야.
살려, 살려, 살려. 아이고, 우리 복슬님 죽었어요?
저희 도적 어때요? 도적 가요, 도적.
네.
도적 금방 나왔어요?
도적이 나와 있단 말이야?
여기 절 해놨어요. 우리 방 안에.
오케이.
절 세 번 할게요.
우리 중앙 지금 밀리고 있어요.
예.
터널로 나가요, 우리. 깃. 물어요, 지금? 웹니? 오케이, 잡았고.
나 중앙 뚫고 간다. 힐러들 좀 붙어줘요.
위험할 것 같은데.
아니야, 나 이거 화신 켰어. 화신 켰어. 꼽댈 수 있어.
아, 춥겠다.
아니야, 꼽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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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꼽대. 안 따라와도 돼. 안 따라와도 돼.
예, 고,
집중, 집중. 우리 아직까지 밀리고 있어, 지금.
고, 예.
집중해야 돼.
중앙에서 빠지죠.
우리 방 안에 다 들어오고 있어요.
우리 좀 뭉쳐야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쟤네 들고 나오면서 같이 나올 거니까 본대 합류해봐요.
우리 방 안에 힐러 다, 세 명 다 있어요.
방 안에 7명.
상대방 힐러. 힐러가 들고 나가요. 예.
이거 우리 중앙으로 내려간다, 우리 깃 가지고.
예, 제가 다시, 깃 다시 갖고 왔어요.
초대줘요.
탱절. 우리 방 안에 탱절.
오케이. 길드 초대 요거 게임 끝나고 해드릴게요. <laughs> 정신 없거든 지금. 한 판이 이게 중요한 판이라. 여러분들 의사소통. 우리 사장님 죽었어.
무덤 앞에 7명.
연막, 연막, 연막.
무덤 앞에 많아요.
애들 다 어딨지?
지금 우리 쪽 무덤 앞에 있어요.
오케이.
얘들 깃 못 갖고 나오고 있어야지.
저 반으로 해서 들어갈게. 반으로 해서. 나 화신 없어가지고.
아, 몰렸다.
끊어줘, 끊어줘. 나 물렸어, 물렸어.
우리 쪽 램프.
오케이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꼽될 것 같아, 꼽될 것 같아.
방 안에 아무도 없어요. 방 안에 아무도 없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집중해줘요. 밑에 집중해줘요.
막았어요. 양변. 고, 굿.
상대방 탱커가 전설이 없나 본데? 자, 두 개 넣었어. 집중. 끝까지 집중하세요. Yasisi님 첫 승부사예요. <laughs> 집중해야 돼. 졸라 집중해야 돼. American Dream이거든, 이번 판. <laughs> 집중해줘야 돼.
American Dream. <laughs>
아직 하나 남았어. 집중, 집중. 전신에서 들어가요. 저쪽에 진기가 광폭 먹었어요. 진기 광폭. 뭐야, 나 컷 하려고 저거 베이스로 들어가는데 진기가? <laughs>
터널로 나가요. 지금 터널로 나가요. 얘들.
나 잡으려고 광폭 먹는 것 같은데, 하지만 나는 화신을 킬 거거든. 난 화신 켰어. 너 나 못 쫓아와. <laughs> 못 쫓아와. <laughs> 못 쫓아오지롱?
깃발 야드 두 통에 있어요.
터널, 터널.
저 나왔어요. 붙어줘야 돼. 나 화신 켰어.
이 터널, 나왔어요, 지금. 잡았어요, 잡았어요, 잡았어.
했어요?
우리 컷 돼요? 컷 됐네.
잡았어요, 잡았어요, 잡았어.
컷 했어요.
오케이. 여러분들 몇 초 안 남았어. 집중해줘. <laughs> Yasisi님 명점 풀이에요?
네.
오케이. 대부모. 오케이. 5, 4, 3, 2, 1. 승부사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축하.
감사합니다.
템 다 업글 일단 다 하고 오세요.
내가 더 긴장했네.
무기부터. 자, 그 다음 지금 가까이 있는 분이 누구죠? 점수? 아까 한 분 더 있었는데?
어떤 것 제가 90, 1797이요.
1700 후반대 한 분 있었잖아. 한 분 더. 아, 97점?
교수님.
아, 씨. <laughs> 또 한 번 더 얘기해야 돼?
또 이겨야 되네.
이거 참 긍정의.